네, 도쿄올림픽 기간 동안 욱일기 사용을 반대하는 백악관 청원 이십육 일 만에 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막판 한인들의 동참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백악관은 육십 일 이내에 청원에 대한 답변을 해야 합니다. 김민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쿄올림픽 기간 동안 욱일기 사용을 반대하자는 백악관 청원. 현재까지 십만 삼천사백 명이 서명에 동참했습니다. 막판 한인들의 서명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올림픽이라는 게 정말 정당하지 않은, 공, 정당하지 않은 그런 목적을, 정치적인 목적을 그 욱일기를 내세우면서 아, 이 전 세계에다 그 알린다는 게 절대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요.
서명운동에 앞장섰던 화랑청소년재단은 한인 사회의 반대 열기를 국제올림픽위원회에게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화랑은 각 나라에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각국에서 어, 아이오씨 자체 내에 아, 욱일기 그 사용 승인에 대한 거를 저희가 이제 어필을 하겠다는 이제 그런 얘기인데요.
전범기인 욱일기는 평화를 상징하는 올림픽 정신을 훼손시킨다는 겁니다.
백악관에서 이러한 청원이 되었다는 것을 아마 아이오씨에 전달함과 동시에 일본한테도 상당히 그 압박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부 단체들은 반대 서명 운동을 주류 사회와 아시아 다른 피해 국가들에게까지 확산시켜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끼리 어, 이 우리 커뮤니티 안에서만 머무르지 말고 주류 사회와 더불어서 아시아 다른 피해 국가들 커뮤니티와 연대를 하는 방안을 많이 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반 한인들의 욱일기 사용 반대 의지도 더욱 강해졌습니다.
이거를 계기로 해서 욱일기를 쓰는 일이 앞으로도 일본에서 좀 더 줄어들었으면 좋겠고.
십만 명을 넘긴 청원에 대한 백악관의 답변. 구체적인 강제력은 없지만 일본에 대한 또 하나의 강력한 압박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에이에서 SBS 김민우입니다.